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복티비 일일 아나운서 김구혜.
김인숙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법무부 원주준법지원센터가 함께하는 주거환경개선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원주준법지원센터에서 사회봉사 대상자를 지원하여 수행하는 이번 주거환경개선 사업은 봉산동, 당구동, 호저면에 거주하는 일 인 세대로 거동이 불편하거나 신심이 미약하여 거주지 청결관리가 불편한 분들의 집 청소를 돕고 수년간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폐기하여 이동 공간을 확보하였으며 낙상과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 적재한 옷가지와 물건들을 정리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따뜻한 겨울나기 연탄 나눔이 진행되었습니다. 십일월 구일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 강원남부사무소에서 봉산동에 거주하는 세 가정에 총 팔백 장의 연탄을 나눠주셨습니다. 그주 십일월 십일일 에이치엘 만도 밸류보드에서 차가 들어가지 못하는 골목에 위치한 세 가정에게 총 칠백 장의 연탄을 배달해 주셨습니다. 지역사회 내 소외계층의 따뜻한 동절기 맞이를 위해서 바쁘신 와중에 직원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봉산동에 거주하는 여섯 가정에 총 천오백 장의 연탄을 나눠주셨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디지털 배움터 에듀버스와 함께하는 체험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지역 주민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스마트폰을 이용해 음성으로 정보를 얻는 방법, 에이아이 스피커 활용법, 키오스크를 통해 음료 및 음식을 주문하는 방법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김장철을 맞아 복지관에서 김장 나눔 축제가 진행되었습니다. 십일월 달은 복지관과 지역사회가 함께 겨울을 지낼 김장을 마련하는 의미 있는 달입니다. 십구일에는 에이치엘 만도, 이십삼일에는 한국광해광업공단, 이십사일에는 플랜코리아와 함께 김장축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를 지나며 삼 년 만에 자리에 모여 정을 나눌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 되어 참으로 기쁜 달이었습니다. 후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으시는 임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재 제작 중인 생활 밀착형 영상이 십이월 달부터 복지관 유튜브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 십일월 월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십이월 더욱 따뜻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